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초이스엘 이런 데서 나온 감자 수제비입니다. 감자 수제비, 손으로 빚은 수제비보다 쫄깃한 맛인데요. 요런 같은 경우 저기 라면 같은 데 드셔보시면 흰떡보다 좀 쫄깃한 맛도 괜찮더라고요. 2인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당류는 4.1g, 그 다음에 나트륨은 이거 자체로도 이렇게 나트륨이 높네요. 요거다 이제 국물까지도 듣게 되면 좀 그렇긴 하겠죠. 뭐 저기 뭐 라면 사리 같은 것도 보시면 자체적으로 이렇게 나트륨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. 350g에 850kcal, 칼로리도 좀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뒤쪽에 보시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수제비를 넣고 그 뭐야 끓인 후에 국물이 저기 스프가 따로 들어가 있는 건가? 한 1,500원 정도에 구입을 했거든요. 저는 그냥 사리로 먹으려고 구입했는데 사리 많네요. 따로 저기 뭐야 안에 뭐 저 스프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진 않고, 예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막 떨어지는구나. <laughs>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뭐 수제비 제품인데요. 좀 마른 것 같다. 하여튼 라면에다 같은 넣어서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면에 대해서 넣어왔는데요. 자, 라면이랑 같이 끓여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상당히 쫄깃한 맛이 강하고요. 일반 뭐 그냥 그 흰떡 그런 거보다 훨씬 쫄떡하고, 물론 그 집에서 저 수제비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 집에서 수제비 같은 거 자주 해서 드시는데 아무래도 그게 일반적인 그냥 밀가루만 넣고 밀가루랑 소금 반죽해서 넣긴 하지만 영양적으로 좋긴 하겠지만 좀 뭐라 그럴까? 쫄깃한 느낌은 별로 없어가지고 저는 잘 안 <laughs> 먹긴 하는데, 이 같은 경우는 뭐 양념도 이렇게 쭉 돼 있고 뭐 수제비 쫄깃한 느낌이 일반적으로 그 일반 수제비 집보다 더 쫄깃한 느낌이 드네요. 같은 뭐 흰떡 같은 거 드셔서 쫄깃한 맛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대형마트나 슈퍼마켓에서 이렇게 수제비 제품들 판매하니까 한 번씩 가끔씩 넣어 드셔보시면 쫄깃한 맛이 좋은 것 같아요. 요거 말고 흰떡으로 쫄깃한 거라면은 그 조랭이떡 그것도 맛있죠? 자, 요거 먹고 어디다 한번 더 먹어볼까? 저 영상에 있지만 딴 데도 넣어 먹어본 거고 <laughs> 일단 기회 되면 또 먹어볼까요? 자, 집에서 이렇게 다양한 찌개 같은 거 끓여 드시거나 무슨 집에 남은 거 있을 때 여기다가 딱 해서 드시면 좋죠. 흰떡도 좋고, 그 다음에 요거 쫄깃한 요것도 좋고요.
이따가 이제 밥 비벼서 먹으면 최고인데, 자, 이렇게 해서도 맛있게 드시면 되는데, 다양한 데다가 넣으시면은 그냥 밥 없이도 그냥 요것만 건져 먹는 것도 재밌더라고요. 맛있고 그냥 쫄깃한 맛이. 하여튼 기회 되시면 여기저기에다 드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